됨이니라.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네 아버님 말씀하옵소서. 이 세상의 피조물 만백성 너희들이 나로부터 너희들의 생명을 받아 세상에 나감이니, 그 생명을 받아 세상에 나가는 너희들이 과연 나에게 그 대가를 치르고 너희 생명을 받아 나간 사람이 있는가? 그와 같은 것은 절대 있을 수도 없으며 그와 같이 된 것이 아니니라. 나는 너희들을 세상에 내보낼 때 그저 세상에 나가서 아름다운 삶을 살라하여 내려보냈음이니, 너희들은 세상에 나갈 때 나로부터 대가를 치르지 아니하고 그 생명을 받아가지고 나갔음이니, 너희들이 그 생명을 받아가지고 나갈 때 내가 너희들에게 무엇을 말했겠는가 한번 너희들은 생각해 보라. 창조주 나는 너희들을 세상에 내보면서 이와 같이 말했느니라. 네가 육의 세상의 사람으로 다시 한번 태어나 사는 삶을 살게 됨이니, 너의 삶은 남을 위한 삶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살아가는 것이 근본이라여 너희들은 내 그리 살겠다 나에게 약속을 하고 나갔느니라. 또한 너희들이 기도하고 소원하는 것은 무엇이든가 그것도 또한 너희들이 바라고 소원하는 내 자신의 욕심을 충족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이웃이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와 같은 삶을 살라 하니, 너희들은 내 그리 살겠습니다 하고 나에게 약속을 하고 세상에 나간 그 백성이 바로 너희들이니라. 그러니 지금 너희들이 어찌 살아야 되는가? 너희들은 육의 세상의 삶도 남을 위하여 살고 기도를 하는 것도 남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되도록 하는 것이 너희들이 나와의 약속이었느니라. 그러나 지금의 많은 종교 집단들의 기도 소리를 한번 들어보며 그들의 살아가는 모습을 한번 보라. 저희들이 같은 종파 속에서 같이 가지 않는 자를 적으로 생각하고 있음이니 이것은 아니 됨이니라. 어떠한 이유든 간에 만 백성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근본이거늘, 지금 너와 나의 적대시 적으로 만들고 살아가는 것이 지금의 종교 집단에 있는 자들이다. 그리고 그들이 각종 헌금이여 떡을 바치면서 기도하고 소원하는 건 무엇이든가 제 소원이여 제 뜻이여 제 간절한 욕망을 촉구하기 위하여 저희들은 떡과 제물을 바치고 기도를 하고 나에게 그리 해달라고 하고 있느니라. 이래가지고 과연 너희들이 내 뜻을 거역한 삶을 살면서 하늘나라에 다시 너희들이 온다고 생각하고 자신 있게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자들, 얼마나 너희들이 잘못된 자들이요, 얼마나 너희들의 자신을 모르는 자들인가. 정말 불행하고 불행한 것이 지금의 교회라는 곳에 가서 제 소원을 빌고 제 뜻을 이루어달라고 하는 것이며, 그리고 종파와 다르다 하여 너희들이 적대시하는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 다 이 지역의 유황불로 가기 위한 그 신앙생활이요, 너희들이 그 길을 가기 위한 것이 지금 교회에 가서 너희들이 나를 자꾸 울불고 하는 자들의 너희들의 신앙이라는 것을 알라. 나는 오늘 아침 나의 아들을 통하여 너희들에게 다시 한번 이 뜻을 심어주니, 이 새로운 내가 내리는 뜻을 너희들이 듣고 접하며 새로운 성경을 접한 백성은 남을 위한 삶이며 남을 위해 기도하는 삶으로 살아가도록 그리하여야 될 것이다. 2019년 6월 19일 05시 59분.